얼굴에 갑자기 오돌토돌한 게 생겼어요. 이거 도대체 뭔가요?
아, 얼굴에 오돌토돌한 게 만져지신다고요? 흔하게 볼 수 있는 것들로는 비립종, 한관종, 그리고 편평사마귀가 있는데요. 지금 만져지시는 것은 편평사마귀로 보이네요. 편평사마귀는 번지는 질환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발견되었을 때 빨리 제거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은 점을 빼듯이 레이저로 태워서 없애는 것인데요. 듀오덤을 붙이고 일주일 정도 기다리시는 시간이 좀 필요한데 그것만 참아내시면 깔끔하게 제거할 수 있습니다. 바이러스에 의한 질환이기 때문에 손톱으로 뭐가 나 있는 것처럼 계속 긁으면 손에 바이러스가 묻어서 다른 곳을 만지면 번지게 돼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눈밑이나 관자 이런 쪽에 많으신 분들은 목이나 앞가슴 이런 부위에도 많고, 제가 많이 제거할 때는 한 분에 400개까지 제거할 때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만져지시는 경우에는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도 옮을 수 있으니까 발견되는 즉시 제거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흔하게 헷갈릴 수 있는 다른 병변으로는 비립종이나 한관종이 있는데, 비립종은 각질이 피부 안쪽에 차 있는 거라서 위에 구멍을 살짝 내서 단단하게 굳어있는 각질을 압출하듯이 뽑아내는 방법이고요. 한관종은 요즘 치료 방식이 다양한데 저희 병원에서는 needle RF라고 해서 침을 찔러 넣어서 고주파로 지지는 방법을 주로 사용하고 있고요. 다만 이 방법은 1회 만에 효과를 크게 볼 수 있지는 않고 여러 번 반복해야 하는데, 옛날처럼 점을 빼는 방식으로 태워내는 것보다는 흉이 덜 지고 또 재발이 적다는 거에서 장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